안녕하십니까. 티비 공유몰 비투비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저희 티비 공유몰은 이천칠 년도부터 준비하여 기업이나 단체에게, 어, 어플과 플랫폼을 개발하여 전산을 개발하여 납품한 회사입니다. 저희 티비 공유몰은 기업이나 단체, 단체나 기업의 거래처 간, 고객사 간 공-, 고객을 공유하자고, 시스템을 공유하자고 제안합니다. 예를 들어서 피자집의 가맹점과, 어, 통닭집의 가맹점을 서로가 공유하여 서로가 상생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플랫폼의 기준입니다. 예를 들어서 피자집 고객이, 어, 통닭을 먹었을 때 어떤 혜택이 되고, 통닭집 고객이 피자를 먹었을 때 이런 서로가 고객 보내주기를 할 때마다 고객한테 소득이 되고, 또한 그 고객을 모집한 가맹점이 되는 플랫폼의 수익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본사에게도 수익이 되고, 본사를 소개한, 어, 기업이든 대-, 가-, 개인이든 단체든 서로가 서로를, 어, 연결할 수 있는 통로를 하여 몇 군데 회원사들이 참여하냐 따라서 본사와 추천인에게도 수익이 달라지고 모든 고객들에게도 수익이 달라질 수 있는 게 저희 제안입니다. 지금, 어, 저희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저희 공유몰에서 기업이나 단체를 그 지금 플랫폼을 개발해 준 회사입니다. 그래서 각각의 컨텐츠를 따로따로 하는 것이 너무 힘들어 지금은 같이 연동하여 공유하면 어떨까 하여 오늘 이 시간, 어, 제휴를 하는데, 오늘은 육십 개 치킨의 그 가맹점이나 모든 본사를, 어, 홍보할 수 있도록 하는데, 육십 개 치킨뿐만 아니라 모든 기업의 단체에 적용할 수 있으며, 우리가 모든 제휴된 지금 현재 제휴 중에 있는 모든 기업이나 단체들에게도 우리 제휴사들을 홍보하려고 합니다. 혼자서 홍보하기는 너무 힘든 게 현실입니다. 그러나 저희는 모든 그 제휴사 간, 어, 컨텐츠를 공유한다는 것이 바로 이 홍보나 모든 것을 공유한다는 것이 저희입니다. 그래서 저희하고 제휴된 기업과 단체는 모두가 제휴만 하면 전체의 모든 회원사들에게 서로가 가맹점과 모든 것을 컨텐츠를, 어, 공유할 수 있도록 저희 플랫폼을 해서 연동하여, 어, 서로 상생하자는 게 저희 제안입니다. 예를 들어서 육십 개 치킨, 어, 본사의 플랫폼이 현재 이렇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컨텐츠를, 어, 다른 컨텐츠로 개발하여 따로 만들어라가 아니라 있는 컨텐츠 그대로에다가 저희 이런 한 공간을 저희들에게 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어, 이 플랫폼이 연동이 될 수 있도록 하자는 게 저희 제안입니다. 그래서 육십 개 치킨이 이 가맹점의 전산에 이렇게 연동될 수 있도록 어, 육십 개 치킨의 모든 가맹점들을 어, 실제로 이렇게 보면서 클릭을 하면 육십 개 치킨의 모든 가맹점 회원사들을 한눈에 보면서 동영상과 모두를 실시간으로 할 수 있도록 하면서 어, 여기에 어, 각종 언어나 모든 전 세계 언어로 쉽게 한 방에 어, 홍보를 전 세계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하면서 길 안내나 모든 카카오톡 에스엔에스로 문자로 어, 홍보를 할 수 있도록 하자는 게 저희 제안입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다른 언어로 이렇게 바뀌어서 어, 전체적으로 언어가 바뀐 것이 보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언어를 바뀌어서 실시간 하는데 어, 전 세계 언어로 어, 돼서 모든 회원사들을 한눈에 어, 쉽게 빠르게 볼 수 있도록 하면서 이런 그 육십 개 치킨의 모든 가맹점이 백 개든 천 개든 무한대로 다 서로가 서로를 어, 공유할 수 있고 홍보를 할 수 있도록 하자는 게 저희 제안입니다. 그래서 이런 회원사 혜택이나 모든 이벤트나 전체적으로 연동을 할 수 있도록 하자는 게 저희 제안입니다. 그래서 어떤 회사들인지 먼저 선점하는 회사에 대해 어, 많은 혜택을 누리도록 하면서 어, 경쟁업체, 동종업체 아니면 어, 많은 업체들이 따로따로 다 컨텐츠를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하는 것보다 피자만 따로 하고 통닭만 따로 하는 것보다 같이 연동을 하여 이 자동차에 관련된 업체들이나 모두가 어, 이렇게 설렁탕이든 우리가 의식을 같이 여기서 할 수 있도록 컨텐츠를 공유하자는 게 저희 제안이며, 육십 개 치킨에서 같이 이렇게 하면 어, 저희는 모든 프랜차이즈 회사들과 같이 연동한 회사들에게 서로가 이렇게 연동할 수 있도록 어, 하자는 게 저희 제안입니다. 그래서 육십 개 치킨에서 한다면 저희는 지금 현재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설빙을 눌렀다 그러면 설빙의 모든 가맹점들도 이렇게 같이 볼 수 있고, 설빙의 컨텐츠들을 같이 연동해서 또 볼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중렉이나 어, 네네치킨이나 어느 업체가 먼저 선점하냐에 따라서 많은 혜택을, 이삭토스트, 훌랄라 치킨, 자동차에 관련된 업체, 이 미용에 관련된 업체, 그래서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어, 그 inbound, outbound를 같이 홍보를 내가 하느냐, 어, 상대방들이 와서 우리 그 시스템을 보고 아이템을 볼 수 있도록 하느냐에 따라서 많은 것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자는 게 저희 제안입니다. 그래서 누가 어떤 업종이 먼저 선점해 주냐에 따라서 많은 어, 혜택을 연동할 수 있도록 또 하자는 게 저희 제안이며, 동종업종 간, 어, 타 업종과 서로가 고객을 공유해서 안정적으로 사업하고 고객들한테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하자는 게 저희 제안입니다.
육십 개 치킨이든 모든 그 본사에서 직접 가맹점 사이트를 모든 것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옮겨서 고쳐줄 수도 있고 바꿔줄 수도 있고 가맹점 본인들이 직접 다 할 수 있도록 콘텐츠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까지는 많은 그 수수료와 이런 것을 현실에서 광고비를 이렇게 들여서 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서 광고비 나간 만큼의 저희들은 제한을 합니다. 그래서 어 자율적으로 이 가맹점들이 참여를 해서 일 퍼센트든 이 퍼센트든 삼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자율적으로 어 가맹점의 재량에 따라서 할 수 있도록 하면서 본사에서 갑질한다 어쩐다 하는 것보다는 어 가맹점에 자율적으로 참여를 해서 가맹점, 제휴점에서 어 저희들이 할 역할은 우리 회원들에게 에, 판매에 대한 포인트만 어, 시-, 적립을 해주면 되는 조건입니다. 그래서 누가 어떤 광고비를 계속 드리면서 할 것인지, 저희에게 같이 공유해서 연동할 것인지 그거는 판단은 본인들이 하실 것이고, 그리고, 어, 피씨와 스마트폰에서 전체가 같이 연동과 공유가 될, 되면서 본인은 어, 본사에서는 가맹점 관리, 가맹점에서는 본인 홈 관리와 고객 관리를 같이 할 수 있는 컨텐츠를 저희들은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고객들이 직거래 장터든 온오프라인이든 모든 포인트가 본인들 휴대폰 안으로, 어, 적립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회원도 점주도 많은 혜택을 누리면서 공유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그래서 저희 육십 개 치킨에서나 모든, 어, 기업이나 단체들이 해야 될 이유를, 어, 여기서는 본인들의, 어, 기업이다 상호를 바꿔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육십 개 치킨이 아닌, 어, 네네 치킨이든 뭐 훌랄라 보드라 많은 치킨이 있겠죠. 그러면 치킨 고객이, 이 가맹점 고객이 치킨만 먹는 게 아니라 다른 타 업소에서 음식을 먹거나 마트를 가거나 어떤 우리 공유점에서 여행을 가거나 본인들의 소비가 본인들의 포인트로 돌아올 때에 많은 수익을 같이 할 수 있고, 또 고객을 모집한 가맹점에도 수익이 같이 연결될 수 있고, 임직원도 가맹점을 몇 개를 했느냐에 따라서 가맹점 수도 늘어날 수 있고 많은 그 임직원의 수익도 될 수 있으며, 또한 본사의 보너스 수익으로 이렇게 가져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임직원이 몇 명을 했느냐에 따라서 수익도 되지만 많은 가맹점들이 본사와 모든 컨텐츠들이 같이 할 수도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왜 이거를 적용해야 되느냐? 일 잘하는 임직원은 모두는, 어, 스카우트를 당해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 시스템을, 어, 적용함으로써, 어, 임직원의 폐-, 퇴사율이나, 어, 충성도율은, 어, 지금 현재는 제로라면, 어, 많은, 어, 충성도나 이런 회사의 팀워크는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이상이 넘어갈 수가 있으니 꼭 참여하셔서, 어, 같이 동참하면 좋을, 어, 그리고, 어, 육십 개 치킨 회사에다가 적용을 한다면, 어, 지금 육십 개 치킨에, 어, 아니 다른 회사 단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떤 기업이든지, 어, 이런 고객사의 한 고객이, 어, 가맹점에 한 가맹점에 백 명이라 하면, 어, 가맹점에 예를, 예를 들어서 백 개소다. 그럼 백 개소 가맹점이, 어, 백 개, 백 명이면, 어, 만 명이 되겠죠. 만 명이 하루에 만 원씩 소비를 할 때마다 본인들한테 오백 포인트, 가맹점에게는 백오십 포인트, 어, 육십 개 치킨 본사에는 백 포인트인데, 과연 그러면은 그 만 명이 만 원을, 어, 소비를 했을 때 하루에 백만 포인트가 육십 개 치킨에 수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수입을 벌자고 꼭 개념은 아닙니다. 그러나 어, 일 인 가족, 이 인 가족, 삼 인 가족이 있을 때는, 어, 이 세 배, 네 배의 수익을 더 창출할 수 있는 게 현실이며, 또한 이 가맹점들에게 어떻게 같이 연동하고 갈 수 있는가, 그거를 제이 차의 수익 구조를 보자는 것이 저희 제안입니다. 뭐냐면 이 고객사들이 만 명이다, 고객이 만 명이다 그러면 만 명의 고객이 뭐 이렇게 사업을 하고 있는 고객 사업장이 있다는 것이죠. 고객 사업장에다 이 적용을 했을 때 이 가맹점의 안정적인 수익과 고객의 안정적인 것을 같이, 어, 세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을 수 있다는 것이 저희 제안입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을 자세히 들여다보시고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며, 또한 꼭 해야 될 이유가 또한 세 번째 적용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현 기업이나 단체가 가맹점 열 개소를 개설하면 평균 세 개 이상은 이탈하고 있다. 어, 기사 가맹점은 어떤가? 그러면은 기사 가맹점은 경쟁사에게 스카우트를 가고 폐업을 할 수도 있고 타 업종으로 가서, 어, 개설한 안티가, 어, 가맹점이 안티가 되어 영원한 안티가 돼서 법정 소송이 같이 되는 것이 현재의, 어, 구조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저희하고 제휴 전에는 현재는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지만 저희하고 같이 제휴를 한다면, 어, 가맹점은 한 번 가맹점은 영원한 가맹점이 될 수 있도록 한다는 게 저희 제입니다. 제휴 후에는, 어, 가맹점에서, 어, 고객을 모집하고 가맹점에서 이 회원들을 모집하여 이 회원들이 타 집에서 소비를 할 때마다 수익 구조가 같이 연동이 돼서 이 가맹점은 한 번 가맹점은 영원한 가맹점으로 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의 구축입니다. 그래서 누구든, 어, 이 시스템을 같이 연동하여 같이, 어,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하자는 게 저희 공유물의 제안입니다. 시간이 너무 짧고, 어, 바빠서 <laughs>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어, 고객 입장에서, 점주 입장에서, 본사 입장에서, 기업은 본사이며, 어, 단체는 본부에서 입장에서 모든 것을 서로가 서로를 이해할 수 있고 서로가 서로 입장에서 충분한 것을, 어, 컨텐츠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는 모든 기업이나 단체들에게 어, 제안합니다. 그래서 선도 고객 보내주기 어떤 동창이든 어, 많은 협회, 많은 프랜차이즈든 같이 연동하여 서로가 어, 프랜차이즈나 협회가 기업과 단체, 단체가 기업을 서로가 서로를 어, 가려운 데를 긁어주고 서로가 서로의 성공을 같이 공유하기를 원합니다. 누구든 어떤 기업이든 단체든 선점하여 성공을 같이 예, 모든 포인트를 공유하고 콘텐츠를 공유하고 성공을 공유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